나에게는 햇빛을 가리던 손차양과 손등에 고였다가 사라진 햇빛 같은 것이 있었는데 손가락을 신발 뒤축에 넣어 잘 신고 발끝을 탁탁 바닥에 부딪혀도 보고 제대로 신었구나 생각하는 것인데 아직 신발 속에 무엇이 있다. 자꾸 커지는 무엇이 나와 함께 이동하는 내가 아닌 전 세계를 콕콕 찌르는 뾰족한 돌인가 죽은 친구일 거야. 적이다. 아니 내가 한 말인가? 우리는 함께 걸어 다녔다. 그것은 이물질이었다가 나의 주인이었다가 차가운 생활이 되었다. 난 아무렇지도 않게 잘 자고 잘 걸어다니고 낯선 사람들을 잘 만났는데 드디어 손가락을 들어 어디를 가리켰다. 목적지인가, 옛사랑인가, 오늘의 약속이라든가, 사망시각. 어쩌면 한 걸음 떨어진 곳. 나는 그리로 걸어갔다. 그런데 왜 당신은 다리를 저십니까? 길에서 누가 물어왔다. 그의 눈과 코와 입이 영 보이지 않았다.